안녕하세요, 티교입니다. 오늘은 클랜전, 첫 클랜전입니다. 제가 클랜원들을, 아 맞다, 세도티비님도 같이 클랜원을 모집을 했는데요. 클랜원이 몇 명이지? 지금 아닌가? 11명인가? 아, 10명이다. 10명이에요. 딱 10명. 제가 여기 잠깐 나갔었는데 들어왔어요. 근데 또 마침 타이밍이 제가 들어왔는데 그때 제가 들어온 이후로부터 한 명이더라고요. 지금 라이너티비님, 세도티비님 여기 보이시죠? 지금 제가 적인데 천대상이 하필 10홀이에요. 아, 10홀이어서, 아 맞다. 그리고 유닛이 제가 저 공격을 안 당했거든요. 지금 아무도 공격당한 사람이 없어요. 지금 유닛이 없거든요. 근데 유닛을 받았는데 없어졌어요. 렉인가. 근데 오늘 첫 클랜전인데요. 진짜 떨려요. 제가 7번인데 저기, 근데 저기 6홀이라 이게 될라나 모르겠어요. 6홀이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네. 지금 세도티비님이 주셨는데 아까 전에는 마법사 한 마리하고 미니언 한 마리하고 바리키리 한 마리하고 아처 5마리인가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어요. 아깝게도. 근데 하필 6홀이라 너무 강해요. 그때 좀 봤는데 이건 못 이길 것 같다. 이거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내 적이니까 어쩔 수 없지. 뭐 적이니까 제가 유닛이랑 마법이랑 준비를 했어요. 지금 클랜성도 유닛을 다 세도티비님이 주셨고요.
그래가지고 7번을 진짜 공격해 보겠습니다. 제가 이게 클랜전이 7시 몇 분인가? 아, 7시 23분에 시작했어요. 그래서 지금이 몇 시지? 아, 8시 2분이거든요. 근데 여기를 어딜 공격할지 생각 중인데 지금 박격포 있는데 여기를 없앤 다음에 여기 뭐였지? 아, 해골돌격봉을 나서 깨서 여길 깬 다음에 여기를 또 깨는 거죠. 그래서 이쪽은 마법사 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쪽 부셔주죠. 이쪽으로 갑니다. 이제 갈게요. 아, 진짜 공격합니다. 간다. 어? 여기 아처타워 있었어? 나 못 봤는데. 이쪽에다 다 세우고. 야, 가라, 가라. 가라! 그냥 무작정 소환하기! 떤 떠던 빰빠바바바바바밤. 전 센데 빡! 일단 캐리를 한 다음에. 꽤 많이 죽었다. 근데 지원병력들이 있어서. 그렇지. 아! 아, 지금 지원병력 나오네요. 아, 바리키리. 아, 진짜 법사가 다 막아주는데. 아, 이거 못 깨네요. 아, 근데 이럴 때가 아닌데. 그렇지, 홀로 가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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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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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 야, 니 이쪽 막아, 이쪽 막아. 니 이쪽 막고, 딱! 오, 홀 공격, 홀 공격. 미니언 여기 깨고 있지요. 아, 만별해야 되는데. 아, 진짜. 아니, 미니언을 왜 하필 이쪽으로 갔냐? 이쪽으로 가지. 아니야, 그냥 차라리 이쪽이 낫다. 이쪽으로 하면 얘네가 다 쏠 테고. 얘가 다 쏠 텐데. 여기 마법사 타워가. 아, 역시 여긴 안 되네요. 아, 진짜. 오, 별 2개 역시 이쪽으로 가기 잘했다. 그렇지. 가는 거야, 가. 쭉 가. 아! 한 방에 죽었어. 그래도 만별은 못했네요. 아.
안 돼! 내가 하는 게 만별이었는데. 아, 짜증나! 안 돼, 내 만별. 안 돼, 내 만별. 아까운 내 만별. 그만 접어두고. 아, 잠시만 음악은 꺼주고요. 여기를 누가 공격하셨는지 만별을 하셨네요. 한여름님이 저보다 세시는데, 한여름님은 왜 이렇게 쉬운 데를 공격하셨을까? 여기를 공격하시지? 세시나? 한여름님이 이 정도 되는데, 그 다음에 여기 저기, 아, 한여름님보다 더 세시네. 근데 이거 한여름님이 하셔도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제가 또 이별을 했습니다. 이별. 진짜. 아, 유닛을 또 준비해야겠다. 아, 아까 전에 너무 안 좋았는데. 아니야, 그래도 잘 갔어. 잘 갔긴 갔어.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아, 우선 이쪽 월 브레이커 이렇게 간 다음에 저는 이렇게 사용해요. 저는 아, 이걸 여기다 놓으면 안 되지. 우선 여기다가 최대한 많이 6마리를 놓고 5마리를 여기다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바고들, 아, 고블린 그냥 이렇게 놓은 다음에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저는 지금 5홀에서 6홀로 올라가고 있는데, 아, 마법도 준비해야겠다. 근데 아직 1일 5시간이나 남았어요. 아, 저 턴 오래 하고 6렙이고 엘릭서 저장소 9렙, 8렙, 여기 8렙, 8렙, 9렙, 9렙. 여기 누가 당한다. 아, 이수민님 당하시고 있네요.
아, 이수님님. 아니, 이수민님이 여기다가 소환을, 여기다 홀 놔가지고, 여기쯤에 놔야 되는데, 홀을 놔가지고. 근데 지연 병력들이 미니언이랑 아처가 있어요. 여기 아처들이 있는데, 근데 그래도 얘네 덕분에 좀 산 거 같네요. 아니구나. 아니었네. 이게 저기 여기 한 거구나. 이건 안 봐도 이거 딱 완판데. 시간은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얘네는 다 빨라가지고 아처랑 미니언이. 아, 근데 이 대포가 있네. 아, 근데 미니언은 살아남겠다. 공중 유닛이라. 시간이 좀. 아처들은 점점 죽어가고 있습니다. 아, 미니언. 아, 이건 안 봐도 완판이에요. 예수민님 완파당하셨네. 완파당하셨네. 지금 아무도 안 당했는데 이수민님 하필 이수민님이 여기 깨졌네요. 근데 여기서 저기 이 사람이 이수민님 다들 왜 공격을 안 하시지? 제가 6번을 공격을 못하죠. 아, 나도 빨리 6헐 되고 싶다. 지금 여기를 공격을 하셨거든요. 제가 9번하고 보상은 없지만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9번하고 10번은 첫 클랜전 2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